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아주 따뜻하고 화창한 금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주말 준비 다들 잘하고 계신가요? 자, 오늘 디케이티비에서는 말이죠, 실검 일 위를 장식한 구명환 구심의 스트라이크 존에 관련해서 저의 생각을 여러분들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케이티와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경기가 있었었죠. 자, 그런데 말이죠, 스트라이크 존이 들쑥날쑥했습니다. kbo 최근 들어와서 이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이러한 그 이슈가 계속 불거지고 있는데, 저는 말이죠, 그런데 어제 경기를 보면서 스트라이크냐 볼이냐 이거를 떠나서 말이죠, 저는 또 하나의 궁금증이 발생이 됐거든요. 여러분도 지금쯤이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kbo 리그가 스트라이크 존을 좀 넓혀가는 그러한 과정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특히 타자들 쪽에서 불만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그리고 항의하는 타자들도 많이 나고 있죠. 그런데 말이죠, 어제 케이티위즈와 에스케이 와이번스와의 경기는요, 정반대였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좀 넓혀간다, 좌우로 넓혀간다라고 밝혔으면은 거기에 맞게 일관성이 있게, 물론 때론 타자들이 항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뭔가 일관성 있게 그 부분을 지켜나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어제 경기는요, 정반대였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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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 느낌을 저는 지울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제 경기 관련해서 스트라이크냐 볼이냐 이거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라 정말 야구팬으로서 답답했던 부분은, 아니 kbo 리그가 스트라이크 존을 넓힌다고 했는데 어제는 왜 이렇게 좁아졌느냐, 저는 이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고, 그리고 어제 경기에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그 부분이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현장에서 선수들이 원하는 것은 일관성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한 경기에서의 일관성뿐만이 아니라 정말 큰 그림으로 봤었을 때 정말 중요한 거는 새로운 스트라이크 존 적용하는 부분에서도 크게 일관성이 지켜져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분명히 kbo 리그는 좌우 넓힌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맞게 때론 불만족스러운 그러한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쪽으로 방향을 잡아야지, 어제 경기처럼 정반대로 역주행하는 느낌으로 가다 보면은요, 이게 더더욱 이슈가 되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kbo 리그가 하고자 하는 스트라이크 존을 넓히는 그러한 과정, 그러한 노력이 물거품으로 돌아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어제 경기를 보셨던 에스케이 팬 여러분들, 케이티 위즈 팬 여러분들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변화구가 살짝 살짝 걸치는 그러한 공이 들어갔었을 때 거의 손이 올라가지 않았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을 넓혀가는 과정에서 투수가 던지는 살짝 걸치는 변화구가 스트라이크로 인정받지 않으면은요, 지금 왜 스트라이크 존을 넓히고 왜 이러한 어려운 과정을 밟아야 합니까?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kbo 리그 타고 투저 현상이 일어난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방향은 잡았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공개적으로 밝혔고요. 그리고 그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어제 에스케이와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에서는 그 방향이 역주행했고요. 완전히 정반대로 스트라이크 볼 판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언제쯤 kbo 리그의 스트라이크 존이 안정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